대전 평화교회 새벽 말씀 나눔입니다. 오늘은 2022년 10월 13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은총과 복주심이 말씀을 들으시는 여러분들과 늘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27장 33절에서 38절입니다. 사도행전 27장 33절에서 38절입니다. 날이 새어 갈 때에 바울은 모든 사람에게 음식을 먹으라고 권하면서 말하였다. 여러분은 오늘까지 열나흘 동안이나 마음을 졸이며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굶고 지냈습니다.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에게 음식을 먹으라고 권합니다. 그래야 여러분은 목숨을 유지할 힘을 얻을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서 아무도 머리카락 하나라도 잃지 않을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나서 빵을 들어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떼어서 먹기 시작하였다. 그러자 사람들은 모두 용기를 얻어서 음식을 먹었다. 배에 탄 우리의 수는 모두 276명이었다. 사람들이 음식을 배부르게 먹은 뒤에 남은 식량을 바다에 버려서 배를 가볍게 하였다. 사도행전 27장 33절에서 38절 말씀. 샬롬. 어제 하루는 평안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평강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셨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 하면 우리의 목적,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부분은 하나님을 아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삶에 어떻게 행하고 계시고 나의 삶을 어떻게 이끌고 계시고 또 어떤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기를, 또 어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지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것, 그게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부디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에서 여러분의 삶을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고 또 그를 통하여 하나님을 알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매일 새벽 나누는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 곁에 계시는 하나님이 어떤 존재인지를 깨닫는 것, 그게 바로 이 새벽에 말씀을 함께 나누는 이유입니다.
가이사랴에 몇 해 동안 구금되어 있던 바울은 황제에게 상소함으로써 로마에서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바울과 다른 죄수들을 압송할 책임을 맡았던 백부장인 율리오는 그들을 아드라뭇데노 호에 태웠습니다. 그 배는 지중해 연안을 끼고 항해하여서 지금의 레바논 땅인 시돈에 이르렀고 맞바람 때문에 키프로스 섬을 바람막이로 삼아서 항해를 계속했습니다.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앞바다를 가로질러서 루기아에 있는 무라에 도착한 그 후 그곳에서 이탈리아로 가는 알렉산드리아 배로 갈아탑니다. 이때 맞바람이 매우 심했다고 합니다. 배는 크레타라는 섬을 바람막이로 삼아서 항해를 하다가 크레타 남쪽 해안의 아름다운 항구에 잠시 닻을 내립니다. 항해하기에는 매우 위태로운 때였습니다. 바울은 그 위험성을 알았기에 적극적으로 그 뜻을 개진하였지만 백부장은 선장과 선주의 말을 믿고 베닉스로 가서 겨울을 나기로 작정하고 항해를 서두릅니다. 항해 일자를 줄여서 이득을 많이 남기려는 선장과 선주의 이해관계와 또 편하고 안락한 곳에서 쉬고 싶었던 군인들의 이해관계가 잘 맞아 떨어진 것입니다. 위험이 얘기되었지만 그들은 잘 되겠지 하는 근거 없는 낙관론에 기댔습니다. 순하게 남풍이 불었고 항해는 순조로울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얼마 못 가 문제가 생겨버립니다. 바로 섬 쪽에서 몰아치는 광풍인 유라굴로를 만났기 때문입니다. 선원들은 어떻게든 이 광풍을 통제해 보려고 했지만 사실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속절없이 이 광풍 때문에 이리 밀리고 저리 밀리고 이리저리 떠밀려 다녔습니다. 그리고 좌초를 막기 위해서 짐을 바다에 던지고 심지어는 항해에 반드시 필요한 필수 장비마저 바다에 버리게 됩니다. 해도 보이지 않고 보혈도 보이지 않는 날이 여러 날 계속 되었습니다. 이들에게는 어느새 살아남으리라는 그 희망이 점점 사라져 갔습니다. 절망이라는 것이 그들을 가운데 엄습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희망은 언제나 예기치 않은 곳에서 찾아오는 법입니다. 그 희망은 경험 많은 선원들이나 침착하고 용감한 백부장을 통해 와야 할 것 같은데 실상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사랑의 통로가 되려고 했던 한 사람, 바로 바울을 통해 그 희망이 그들에게 온 것입니다. 비록 죄수의 몸이었지만 사람들을 섬기고 그들을 살리려고 했던 바울의 마음은 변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여러 날 아무것도 먹지 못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천사가 한 말을 전합니다. 지금은 비록 곤경의 시간에 처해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 배에 탄 사람들의 안전을 보장하겠다고 약속하셨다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증언은 정말 절망의 심연에서 허덕이던 그들의 내면을 밝히는 실낱 같은 빛이 되었습니다. 여러 날 포류하던 배가 수심이 얕은 곳으로 밀리고 암초에 걸릴 위험이 증가합니다. 바울은 몰래 배를 탈출하려는 선원들을 붙잡아 두어야 한다고 백부장에게 고했고, 소동을 겪으면서 절망에 빠져들어가는 이들에게 음식을 권하며 용기를 북돋습니다. 비록 바다와 바람을 잠잠하게 하지는 못했지만 그는 사람들을 휩쓸어 가고 있던 두려움의 폭풍을 잠재우는 것에 성공한 것입니다. 배가 부서질 것 같은 위협 아래에 있던 이들을 구한 것은 하나님을 신뢰한 단 한 사람의 깨어있는 영혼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참 많은 것들로 인해 우리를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합니다. 그리고 두려움에 사로잡힌 우리는 어떻게 하면 살아남을 수 있을지에 골몰하다가 우리의 이웃들에 대한 애정과 관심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은 그곳에서 희망을 불러 일으키는 사람들입니다. 모두가 불안과 공포 속에서 나 자신만의 안위를 위해 노력할 때 단 한 사람이라도 더 살려내겠다고 다짐하고 기도하는 이들, 그리고 두려워하는 이들을 향해 하나님의 그 담대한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이들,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소망을 전달할 수 있는 이들, 그들이 있기에 세상은 여전히 아름다운 법입니다. 저는 오늘 하루 여러분들이 그런 분들이 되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을 둘러싸고 있는 어떤 두려움과 걱정거리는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희망을 사람들에게 말씀하고 다니십시오.
여러분을 통해 전해지는 하나님의 소망과 참된 희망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주변의 사람들을 밝혀낼 것이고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들 가운데 이루어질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 붙들린 자로 살아가시되 세상에 온전한 희망과 기쁨을 전하는 여러분들이 되어주시기를, 또 사람들에게 견뎌낼 수 있는 위로와 참된 소망을 들려주는 그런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순풍에 돛을 단 것처럼 우리 인생이 상쾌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순간 우리는 역풍에 시달리며 삽니다. 만성적인 피로가 쌓이면서 명랑함을 잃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소한 자극에도 화를 내고 피해의식에 사로잡혀 징징거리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드물지만 유라굴로 광풍을 만난 것처럼 난감한 시간에 처할 때도 있었습니다. 역사의 격랑이 우리의 사회를 삼키려고 할 때 우리는 허둥거리면서 어찌할 바를 모른 채 살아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주님, 바울이라는 한 사람이 있어 배에 탄 모든 사람들이 생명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처럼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우리들도 그러한 희망의 메신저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오늘 함께 중보하며 기도할 제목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우리가 첫 번째 기도는 육신의 연약함과 마음의 아픔으로 인해서 힘들어하고 있는 교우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 교우들이 하나님께서 전해주시는 그 은혜와 사랑 안에서 새로운 힘과 용기를 얻어서 지금의 이 시간들을 잘 견딜 수 있게 되기를, 또한 그 힘듦과 어려움으로 그들의 삶이 좀먹고 또는 고난과 아픔 때문에 주저앉고 희망을 잃어버리는 삶이 아니라 그 아픔과 괴로움 때문에 더 깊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알게 되는 자리에 이를 수 있게 되기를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특히 임병엽 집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집사님 지금 어렵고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이것이 언젠가 우리 앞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증언하게 될 그런 기쁘고 복된 일이라는 사실을 우리 집사님이 아시고, 비록 지금의 나의 형편은 괴로움이지만 반드시 하나님을 향한 기쁨의 이야기들을 우리 가운데 들려줄 그런 복된 시간들이 집사님의 삶 앞에 펼쳐지게 되기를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한 이러저러한 이유들로 아프고 힘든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 안에서 온전히 회복을 경험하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오늘 하루 여러분들 삶 가운데 함께 있어서 어제보다는 오늘이, 또 오늘보다는 내일이, 내일보다는 그 다음 날이 날마다 날마다 더 강건해지고 기쁨의 자리에 처하게 되는 복된 일들이 여러분 삶 가운데 있기를 소망하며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시다. 우리 자녀들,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자녀들로 세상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우리 자녀들의 삶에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과 이끄심이 함께하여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께 붙들린 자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부족함 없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특별히 고3 승빈이 그리고 중3 예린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그 하는 일과 사업체를 위해 기도합시다. 우리가 하고 있는 그 일과 사업체, 내가 막 맡아서 하고 있는 그 일들은 하나님의 그 선한 뜻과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수 있는 그 삶의 자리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 일을 통하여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욕망을 성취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선하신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늘 함께 하시구나를 깨닫게 되는 그런 복된 자리로 삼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하나님의 복주심과 축복하심이 여러분들 삶 가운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서 있는 그 자리가 하고 있는 그 일이 하나님의 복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귀한 일들로 쓰임받게 되기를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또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평화교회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이 땅 가운데 온전히 드러내고 정말 교회로서 이 땅에 희망의 메시지를 던지고 이 땅에 소망을 불러일으키는 교회로 우리가 쓰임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담임 목회자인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기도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 종식, 그리고 이 땅의 평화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더 이상 전쟁으로 무기로 사람이 사람을 죽이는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베푸신 항구적인 평화가 이 나라 또는 온 세계 가운데 펼쳐져서 더 이상 생명이 해하여지는 그런 일들이 나타나지 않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올해 하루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고 여러분의 삶에 개입하셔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소망하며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